둘 다 죽은 거야? 어, 야, 어, 야, 엄마. 지금 죽었는데?
왜? 뭐야?
함정, 함정. 끌 수 있나? 잠깐만.
안 꺼지, 더 터치 안 되던데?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신나서 쿠키를 주었을 거 아니야.
<laughs>
에휴, 씨발. <laughs>
야, 죽으면 로봇한테 죽든가.
내가, 나 진짜 개웃긴 게 뭔지 알아? 오자마자 내가 만든 쿠키 이러고 죽었는데 죽었어. <laughs>
네, 내가 그랬지. 신나서 <laughs> 가지고.
그래, <laughs> 쿠키트를 먹었다고 신나했을 거라고. <laughs>
내가 쿠키 됨.
우리
야야야, 앞에 함정 있다.
준호야, 들었지?
아니, 그런 함정에 누가 걸려?
내 말이.
어딘데요? 그래서? <laughs> 안 걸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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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 시끄러. 갖다 놓고 와야겠다.
아니, 뭐, 함정에 당한 사람이 있네.
<laughs>
레전드네.
야, 근데 준호야, 당할만 하네. 어?
그래.
어, 당할만 하다. 야,
그래서 어두우면 안 보인다니까.
함정은 정말 위험한 물건이야.
<laughs>
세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서.
진짜네.
누구부터, 누구부터.
늦게 온 사람이지 뭐.
오케이. 던지셈, 던지셈.
자기한테 던지면 돼?
네.
아니, 자기 오른쪽으로 던져. 자기 오른쪽 사람.
오른쪽으로?
어.
오케이.
아, 어, 나 한 번 던졌는데?
던졌으니까 뭐. <laughs> 개 쫄리는데?
<laughs>
와, 와, 개 놀래, 이거. 뭐야?
와, 뭐야. 소리도 엄청 크네? 뚜루뚜 팔아 팔아. 저거 재밌다. 한 10개 못 사나? 부활절 달걀? 안 파냐?
안 팔지.
어, 꿀벌 슈트!
아, 1500짜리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미쳤다, 꿀벌 슈트.
어머. 아, 씨발. 1500짜리 가고 싶다 했는데 꿀벌 때 쳤는데.
우와, 꿀벌 슈트. 너무 이뻐. 꿀벌 슈트.
아, 씨발.
너무 이뻐. 미쳤다.
얼마인데, 이거? 얼마 안 하네?
꿀벌 컴퍼니. 이거 110원밖에 안 해.
어, 개싸네.
야, 저 손전등 좀 가져와라. 손전등 좀. 손전등 좀 가져와. 저 끝 멀리 있거든, 저 멀리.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준우 시체, 준우 시체.
혹시.
야, 삽 있냐?
글씨가 뭐예요? 다 없어. 나 이따 돌아갈게.
삽을 안 가지고 왔어, 아무도?
혹시 몰라,
이런, 씨.
레포데, 레포데.
와, 야, 들어가 봐.
괜찮은 거 맞아?
레전드.
계속 뜨는데?
와.
Near activity detected. 맞아. 뭐야? 저건 뭐지?
아!
아, 뭐야? 이거,
뭐 하면 어디가?
야, 내려놔도 터진다.
에?
아, 안 해봄. 근데 왠지 막혔을 것 같긴 하더라.
이거 알아보는 거 좀.
아, 미친.
어!
아, 이거 상점에 놔도 터지는데? 실화야?
아, 레전드네.
다 찼다, 다 찼다. 누를게.
왜 하나 더 있어?
너도 한번 해봐라.
부활전.
야, 뭉쳐서 하자, 그럼. 다 모여서.
한 놔보셈.
<laughs>
쌍수형 죽음?
아니.
아, 이렇게.
<laughs> 야, 4인 폭사라 돼 있는데? <laughs> 열쇠 있으세요, 열쇠?
열쇠 없어요, 열쇠 없어요.
열쇠? 어? 가면? 이거 한번,
삽 있어요? 삽?
이거 3초씩 쓰기 내기?
희극이에요? 희극?
희극, 희극.
아, 맞네, 맞네. 오케이, 오케이. 삽 있어요?
없음, 없음.
오케이. 먼저 하시죠. 아, 제가 먼저 할까요?
눈치게임 1! 하나, 오! <laughs> 아이씨, 좀 치는데?
<laughs>
간다!
어어어.
<laughs>
나도 안 돼요?
어, 야, 미쳤다, 미쳤어.
어어어어.
어.
어,
<laughs>
오, 나 뭔 소리야, 씨. 저희 일단 다른 것부터 파밍해보죠.
어.
위에 올라가 있어.
오붓하게 시간 보내세요.
커버볼까요, 그냥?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아, 이게 뭔 일이에요, 도대체.
<laughs> 이 사람 낙사했음. <laughs>
아, 들렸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너무 웃겨.
오케이.
빨리 일 열심히 해서 꿀벌 슈트 사자고, 꿀벌 슈트.
예. 저희 목표는 어디입니까?
오펜스다!
이거 오펜스 아닌가?
올라탄다!
못 탔다.
정문
예!
이걸 못 타?
가야지.
아이, 고수들끼리 가야겠네.
이게, 아, 진짜.
못한 사람 정문.
아, 진짜.
고수들은 루트가 다르잖아, 딱. 어? 그죠?
아, 이래서 초보랑 게임 하겠냐고. 아, <laughs> 진짜.
아, 언제까지 어부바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 둘 다 삽을 안 가지고 왔네?
괜찮.
<laughs> 오케이.
파밍해서 때린다는 마인드.
헤헤헤!
맞노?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야!
헛.
<laughs>
헛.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한방컷. 아니, 한방컷.
레전드.
아니, 한방컷.
뭐 살까요?
와, 진짜 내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샷건 하나 잃어버린 버그.
아니.
야, 잼민이가 쳐다보잖아. <laughs>
그거 저 주세요. 제가 드릴게요. 이거 드세요.
어, 고마워요.
벌집 하나 해놨어요.
고마워요.
어, 소환해줬다.
아닌데, 이거 아닌데. 템 들고 올 수 있었는데.
시간 많은데, 우리.
님 근처에 레비아탄 있어요.
가주나?
<laughs> 들었어?
<laughs>
잼민이가 저거, 씨.
귀엽네.
아, 재민이 개웃긴다. 님 근처에 레비아탄 있어요.
레비아탄 피하기 쉬운데?
인정. 템만 없다면.
레비아탄에 대한 약간 나쁜 기억이 있나 보다. 어,
아, 근데 진짜 아까,
아, 싫어해?
아니, 걔가 왜 이렇게 잘해? 걔 저거 아님? 저 누가 조종하는 거 아니야?
래퍼도니?
아, 이거 그 아이템 들고 올 수 있었는데 왜 괜히 소환해가지고, 이 트롤러 진짜, 씨. 해킹 받네?
<laughs> 우리 잼민이는 걱정이 많아요. <laughs>
아, 나 스트레스 받아.
이방할 거야.
밥 먹자마자 스트레스 개 받네.
안에 있어도 맞나?
네, 맞아요. 아, 근데 피할 수 있어.
어,
아, 피할 수 있는데 왜, 아, 진짜.
그건 맞아요. 피하기.
까비.
아, 피해서 갖고 올 수 있는데, 진짜.
팔자.
얼만데? 3,500원이네.
아니, 주변에 레비아탄 있어갖고 돌아오라고 한 건데.
아니, 그거 레비아탄은 본인 판단이고, 어? 소환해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뭐 하려고 소환했어요?
그래서 당신 다시 가갖고 죽었잖아요.
너 때문에 죽은 거잖아.
그래요. 그럼 앞으로 님만 순간이동 안 할게요.
존나 싸가지 없네, 새끼가.
아니, 잼민이 자기 주장 미쳤네. <laughs>
잘라드렸습니다.
아, 저 잼민이 대박이네.
갑자기 선을 확 넘. 아, 떠봐.
아, 나 갑자기 열이 확 나는데요, 진짜.
아, 잼민이 말대꾸가 개웃겼음, 진짜.
저,
아, 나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진짜.
<laughs> 진정하세요.
아, 금괴도 놓치고, 아, 진짜.
잼민이가 때렸어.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둡다.
아, 나 진짜 머리가 진짜 너무 아프거든요. 약 하나만 먹고 올게요. 아, 씨.
<laughs> 네.
난 잼민이 때문에 빡쳐서 약 먹는 거 살면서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분 방금 재민이한테 당해서 두통약 드시러 갑니다.
어, 파이팅.
어떤 스토리인지도 상상도 되지 않아.
아니, 양손템 너무 많은데?
어디서 오셨어요? 정문?
어우, 놀래라.
아, 왜?
아, 아니, 님 지금 투명하단 말이에요.
아, 저 지금 안 보여요?
아, 지금 공중에 제트팩이 떠다니는데 갑자기 말을 하네? 아니.
<laughs> 정문에서 오신 거예요?
아, 아, 놀래. 예, 정문에서. 정문에 지금 양손템이 많아서 옮기고 있었어요.
<laughs> 네, 네. 아, 그럼 이거 타면 안 되겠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수류탄 하나 가져가야겠다. 어머. 돌아온다 했잖아요. 왜 여기 이러고 있어요? 어! 돌아버리겠네.
얘 또 뭐야? 뭔 일이 있었던 거예요? 후문에서도 한 명 죽어 있어?
아무 일도 없었다. 들어오자마자 썸퍼한테 죽으심. 어, 함정 소리다.
어? 스파이크? 어, 여기 있다. 빠른가 이거? 자, 앞에 터렛인데요? 스캔해볼래요?
브레켓.
휴!
어, 어떻게 잡았어요?
잡았어요?
범퍼 소리 나요.
브레켄 죽음!
아씨, 여기 있다.
브레켄 죽음.
어? 어떻게 잡았어요?
터렛으로.
도망가.
우리 무기가 있었어?
터렛, 터렛.
어.
아니, 그, 스파이크, 스파이크.
어, 나이스.
어, 나 쫓아오는 거였어?
오, 씨! 어? 점프?
점프 어디감? 점프 어디감? 발견!
한 번 더. 얘 어그로 왔는데?
뭐야? 발견!
어, 깜짝아.
<laughs> 꼬리 좋아.
오졌고!
<laughs>
<laughs> 어, 심심하다, 야. 어. 삼삼하네.
꼬리 좋아.
한번 돌아가셨나?